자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전문 분양 채널 드림하우스TV 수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파주시 동패동 쪽에 나와 있는데요. 현재 네 개 동짜리 신축 현장입니다. 자, 이렇게 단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파주시로 되어 있긴 하지만 일산 쪽이랑 굉장히 인접해 있는 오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초중고 모두 학세권으로 도보권으로 이용해서 다 가능하고요. 자, 오늘 촬영할 현장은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그리고 대형 테라스와 미니 정원까지 있는 호실을 촬영했습니다. 자, 여러 가지 타입 기준층, 복층도 있기 때문에 이제 선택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영상 중간에라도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구독자 이벤트도 아직 하고 있으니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. 자, 오늘의 집은 인테리어가 정말 끝판왕 중에 끝판왕인 것 같은데요. 자, 영상 속에 다 담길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저는 전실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출발! 자, 오늘의 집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전실은 정사각형 구조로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양쪽 보시면 키 큰 장 총 포함해가지고 다섯 칸 마련되어 있고요. 가운데 보시면 거울 시공과 서랍장 시공 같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단차 시공, 띄움 시공. 띄움 시공이 일반적인 집보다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서 부츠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자, 단차 시공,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 들어가셔가지고요. 주방과 거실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집 거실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? 제가 일전에 촬영을 왔다가 손님이 많아가지고 촬영을 못한 현장이라서 오늘 좀 미팅이 있어서 근처에 왔다가 촬영을 왔는데, 자, 오늘은 다행히 손님이 많이 없네요. 지금 아트월관 사이즈도 화면상 굉장히 넓다고 보이실 텐데 사 점 칠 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굉장히 넓죠? 자, 오늘의 집은 기본 평수인데 자녀분이 두 분 이상 있으셔도 네, 굉장히 넓은 거실이라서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닥 타일 시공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 고급 소재로 들어가 있고요. 자, 아트월 이쪽에는 이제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이쪽으로 티비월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뒤쪽 보시면 통창으로 마련되어 있는 view가 보이실 텐데 오늘 촬영한 현장이 일 층입니다. 자, 일 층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뻥 뚫려 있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거실 위쪽 보시면 엘이디 조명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요. 오늘의 집은 주방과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. 한 구 미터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거실 주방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주방 모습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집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주방 모습이고요. 자, 식탁 등도 깔끔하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사 인에서 육 인까지 쓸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고요. 단차 시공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뒤쪽 보시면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도 우드톤으로 좀 깔끔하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서랍장 뒤쪽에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뒤쪽 보시면 대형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. 환기창이 또 같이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뒤쪽 다용도실도 넓게 있는데요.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왼쪽 보시면은 키친핏 사이즈로 들어가는 냉장고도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구성되어 있는데요. 수전 설치되어 있고 배수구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공간 꾸리시더라도 추가적으로 팬트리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일 것 같습니다. 대형 환기창도 뒤쪽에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용도실, 주방, 거실까지 다 보셨고요. 자, 이어서 안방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집 안방 모습이고요. 삼 점 사 미터에 삼 점 사 미터 정사각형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뒤쪽 보시면 환기창이 디자인 창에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. 에어컨도 대형 사이즈로 놓아져 있습니다. 자, 뒤에는 드레스룸과 부부욕실이 있는데 부부욕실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뒤쪽 보시면은 드레스룸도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환기창도 크게 놓아져 있습니다. 자, 부부 시즌짐까지는 충분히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부부 욕실도 수납장, 거울, 양변기, 세면대, 그리고 안쪽에 샤워기, 해바라기 수전 넓게 잘 잡혀 있습니다. 자, 샤워 파티션도 추가적으로 꾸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고요. 공간이 굉장히 생각보다 넓어서 간이 욕조 같은 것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안방까지 보셨고요. 자, 오늘의 집은 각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또 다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인테리어가 정말 보면 볼수록 더 예쁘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드는 집 같아요. 자, 이어서 이 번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집 이 번 방이고요. 삼 점 사 미터에 삼 미터 정도 됩니다. 사이즈가 또 둘 다 삼 미터가 넘다 보니까 굉장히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녀방을 꾸리시면 한쪽 침대에 놓더라도 충분히 시스템장, 붙박이장 설치할 공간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오늘의 집 바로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. 지금처럼 이렇게 분리가 될 정도로 굉장히 넓은 샤워 공간 나오고요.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. 거울 수납장, 세면대, 양변기, 바닥 타일 시공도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부부욕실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마지막 삼 번 방입니다. 삼 미터에 이 점 팔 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 팬트리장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이제 자녀분이 나이가 좀 있으시다 그러면 이쪽으로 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뒤쪽에 테라스도 넓게 구성되어 있고요. 팬트리장도 자세하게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삼 번 방은 자, 이렇게 팬트리장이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옆쪽으로 테라스 연결되어 있는데요. 테라스 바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오늘의 집 테라스 들어왔습니다. 자, 데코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지금처럼 이렇게 좀 프라이빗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닝 설치만 따로 하셔가지고 뭐 카페 테라스 느낌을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뒤쪽 보시면 좀 풀이 무성하게 자라서 그런데 관리만 하신 다음에 정원 느낌으로 꾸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의 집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자, 오늘의 집 어떠셨을까요? 파주 쪽 신축 현장들 중에서는 인테리어 쪽으로 굉장히 상위권에 있는 집이라고 생각이 드는 오늘의 집이었고요. 자, 타입이 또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타입으로 고르시면 더 좋을 것 같은 현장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궁금하시거나 다른 지역 미팅 상담도 가능하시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. 다음 영상도 빠르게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